오케이. 그러면 890도 해놔야 되겠다.
어? <clears throat> 이거를 넣어놓고 자살해봐야지. 아, 이제 보인다. 파티원들 이름이.
이거 밀리는 거 봐. 워메.
오. 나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캐럭 밀리는 거.
날라갈 것 같은데.
캐럭 밀리는 거 장난 없어. 네, 나오셔도 됩니다. Let's go.
Let's go! 어울리셨대.
아, 날씨 딱 죽기 좋은 날씨네요. 아, 날씨 딱 죽기 좋은 날씨네요. 뭐요?
어제 아크크리스.
크리스님 터질 뻔.
와, 폭, 와, 오! 날라간다. 어? 날씨가 괜찮은데 또?
그죠? 바람 딱 그쳐버렸네. 다행이다.
아, 다행이다. Alt X요?
Alt X 누르면 이거 앞에 닦아요, 이거. 헬멧.
아.
어? 내 가방! 가방 도둑이다! 가방 도둑이다! 가방 도둑이다! 가방 도둑이야! <laughs> 내 앞.
도둑 잡아라.
가방 도둑이다! 가방 도둑이야! 가방 도둑이야!
오케이, 탱크 나왔습니다. 자, 탱크 타시면 됩니다. 참가자 여러분.
아, 탱크, 탱크.
탱크, 탱크. 네.
오.
자, 다 타셨죠? 갑니다.
오, 나 이거.
자, 참가자 여러분들은 하차하여 주십시오.
라이트 켜고 있을까요, 이렇게?
사람이 되게 조금 보이네. 좁게 보이네. 사람이 안 보이니까는 잘 안 보이니까는 아이디 움직이는 걸로 판별할게요. 아이디 움직이는 걸로. 그리고 이거 포신을 돌렸다가 그냥 내리는 걸로 할게요. 내리는 걸로. 내리는 걸로 판별. 돌리면 너무 오래 걸린다. 올렸다가 만약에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할 때 아이디가 움직였다. 지금 Lep_p이 움직였거든요. 지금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살짝 움직였는데 이게 그 desync가 있어가지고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옐로우님 좀 많이 움직였어. 그러면 바로 뚝배기.
오!
자, 본게임 갑니다. 여기 그 뒤에 들어와야 돼요. 들어오는 게 결승선입니다. 자, 준비되셨죠?
네.
준비되셨으면 네네 가보겠습니다.
갑시다!
자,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다들 지금 조금씩 움직여야죠. 불안불안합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조금씩 움직이는데 지금 4명 다 움직였어요.
에렌이 움직이는데. <laughs> 에렌이 움직였어, 많이.
4명. 경고 사격 날라갑니다. 경고 사격.
아!
주의 줬습니다. 주의. 아, 바람 때문에 휘청이는 거예요. 오케이.
아, 오케이.
아니, 지금 가만히 있는데 지금은? 아이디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예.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 이거 좀 과했어 좀. 저경고 사격.
어. 어.
와, 이게 사람은 잘 안 맞네요. 이게 잘 안 맞네. 탱크로 쏴도. 이렇게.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경고, Lep_p님 경고.
아!
점점 더 가까이 오네요.
니에 멈춰야겠다.
100m. 오케이. 한 50m까지는 괜찮을 것 같아요.
니에 멈춰야겠어.
50m까지 여유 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까 피었을까 피었습니다. 경고, 경고 아저씨, 크리스 아저씨 경고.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오, 많이 왔어, 많이 왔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딱 걸렸어. 되게 사거리가 안 돼.
들어가면 안 되는데.
희망님, 움직인 거 인정?
멀어지고 있어요, 결승선.
아니요, 다시 갈 거예요, 앞으로. 이게 제가 그러면은 다들 거기 계세요.
어디 가요?
이게 언덕으로 가야 되겠다, 언덕으로. 이게 각이 안 나옴. 각 생각을 못했네. 예비 게임이니까 좀 이해해 주세요. 다들 거리 비슷비슷하게 갈게요.
뭐 다시 뒤돌아가야 돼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거기 계시면 돼요. 이게 언덕에 있어야 되네. 언덕에서 사람을 노려야 된다. 고각에서 쏴야 되는 그게 있네요. 오케이. 시행착오.
아, 다시 뒤로 가나요?
네네. 조금 뛰어오세요. 한 70m까지 또 뛰어오세요. 각 안 나오는 부분. 아, 자, 오케이, 오케이. 다음 판에는, 아, 다, 그, 다음 할 때는 저격수가 처리하는 걸로. 오케이. 70m까지.
아, 옐로우니 그럼 더 어려워지잖아요. 저격수. 아이. 아, 70m.
자, 할게요. 이제 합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움직이네. 또 잡고 있어야 되네.
왜 움직이지?
시동을 끄면은 <clears throat> 이게 포가 되나? 시동 꺼도? 오케이, 갑니다. 잠깐 들고 갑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 이게 싱크가 확실히 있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 경고, 경고와 경고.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오케이, 두 분 통과하셨고 두 분 남았네. 아, 이거 그러면은 그걸로 해야 되겠네. 그 뭐지? 좋은 방법이 생각났다. 이 왜 포가 안 잡히냐? 포 누가 잡았나? 뒤에서? 말로 하면은 desync 때문에 안 되니까 flare 소리로. Flare 소리는 다 비슷하게 다 들리지 않을까요? 그죠? Flare 소리 그 희망님 한번 해보실래요? Flare 소리 이후에 움직이면은 움직이나 안 움직이나 볼게. 무궁화꽃이 피었습니. Flare가 안 날라와. Flare도 안 날라가네. 잠깐만.
잘 보이네. 헉, 명당이네, 여기.
터렛 그 뭐냐 옆에 지금 누가 탔지? 포가 안 되겠고. Lep_p님 이거 운전석에 좀 앉아 보실래요? 제가 터렛을 잡고
오, 왜 움직이지, 이거? 왜 움직이지?
살짝 살짝씩 잡고 있으면 돼요. 터렛에서 안 앉아진다. 이거는 좀 수정 좀 해야 되겠네. <clears throat> 라이트 키시고 포탑이 한 바퀴 돌리시는 거? 포탑이 이 정도 속도로 돌아가거든요. 리피터 끝나는 타이밍에 딱 멈춰 보실래요? 리피터 지금 누구죠? 크리스님이 지금 쏘다가 한번 쫙 쏴 보실래요? 그래 중간에 딱 멈춰 보세요.
아, 안 맞아요.
이게 또 DC가 있긴 있네. 준비 시작했을 때 옐로우님하고 겁내 달려보세요. 탱크 쪽으로. 그렇죠. 탱크까지 포 피해서 도착하기. 리피터는 너무 잘 맞추니까 한 발씩 제가 번갈아 가면서 쏴볼게요. 시작하면 달리세요. 준비 시작! 이게 사람이 잘 안 맞네.
한 대도 안 맞는다.
안 맞으니까 더 좋다. 안 맞아서.
제가 맞아볼까요?
네네. 한 명씩.
에리님, 어떻게 죽었어? <laughs>
탱크맨 다이. 레뿡님 맞으실?
네?
오케이, 스톱, 스톱, 스톱.
예, 여기, 여기, 여기.
네네.
네.
쏩니다.
쏘세요. 아, 조금.
잠깐. 레뿡님하고 크리스님 파티 내보내고 한번 쏴보겠습니다. 버그인 것 같아, 버그. 이 정도면 뭔가 데미지.
아니, 이래도 안 맞는 거네.
네, 희망님 제가 쏴볼게요.
이래도 안 맞는 거.
아, 이거, 그거는 맞을 것 같아요. 감선은 맞거든요? 아, 그러면은 이렇게 하면 되겠다. 오토바이를 타고 하면 되겠네. 오토바이는 그 가감속이 조금 힘드니까는, 조금 과하게 움직인다 싶은 사람은 바로 보내면 되겠다. 오토바이 타고 속도 제한 해가지고 너무 빨리 오면은 그냥 한 번에 팍 오니까는. 아, 근데 빨라도 상관없겠다. 어차피 빠르면은 그 제어가 힘드니까는 죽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하면 되겠다. 그래서 오토바이로 하면은 좀 과하게 무빙 하시는 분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오토바이로 한번 해볼까요? 오토바이로. 다시 집에 갑시다.
저 오토바이가 없어요.
저 오토바이로 제가 저 뽑아드릴 거예요.
어? <laughs> 아, 네! <laughs> 나한테 와줘! <laughs> 안 돼! 나한테 와줘! 아, 진짜.
이게 desync가 있어가지고 그 정확하게 판단이 안 되거든요. 조금씩 다들 움직이세요. 그러면은 그 판단 기준을 그렇게 할게요. 마지막까지 움직인 사람. 선 넘었을 경우 그 마지막까지 움직인 사람을 사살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면 되겠다. 마지막까지 오버해서 움직인 사람, 그 사람을 바로 즉결 처분하겠습니다. 이거 탄 좀 수리 좀 해주세요. 한 대 더 꺼내면 된다, 그죠? 한 대 더 꺼내고 저는 탱크 타고 가고. 아, PTV로 하시려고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럼 이거 Lep_p님 이거 타시고, 그럼 저는 탱크 타고 몰고 가면 끝이네요.
PT.
오케이.
오, 오. 와, 얘 퀀텀도 타지네요? 대박이다.
Your systems are online.
와우. 달려! 우후! 달려! 와우! 달려! 어, 옐로우니 빨간색이다. 격추해야지.
아, 다른 거? 다른 거 있다고요?
우후!
탱크가?
오, 막 마리오처럼 점프한다. 오. 오호!
탱크가 다른 게 있다고?
와하!
아, 저기, 오케이.
오호!
감사, 감사.
아, 완전 재밌다, 이거. 오. 아!
이게 새 거구만요. 그죠?
Friendly fire.
토바이 전투는 아직 안 했어요.
<laughs> 범죄자를 잡자!
<laughs>
범죄자를 잡자! 저놈을 잡아라!
벌써 시작된 것 같은데 지금 난의 전투.
저놈을 잡아라! 저놈을 잡아라! 어! 네. 어! 에!
크리스님은 타겟이 그게 안 되니까 자결 바랍니다. 아니 그냥 막 움직이시는데?
<laughs> 이거 조절이 힘드는데요, 이거?
이분 운전을 못 하시는 것 같은데 그냥 꾹 눌러야 돼.
누르고 있어요.
꾹 미리 꾹 눌러야 돼. 미리 다 할 때 누르면 움직이게 돼 있어요.
누르고 있어요.
지금 다 멈춰 있잖아요. 그죠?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왜 옆으로 기울지 자꾸?
부스터가 바닥이어서요. 부스터 조절, 부스터가 채우세요. 그거 부스터 엔진에 몰아넣으면 차잖아요. 채우면 되지. 빨리 다들 채우세요. 부스터 FU 계속 누르면 부스터 차짐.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이 아저씨 자꾸 선 넘는데. 오케이, 아직 사거리 좀 있으니까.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laughs>
오, 되게 조심해서 움직여요. 참고로 1등이 1등, 1, 2, 3등 순위 있어요. 시간 제한 두겠습니다. 너무 몸을 사리시는 것 같으니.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 거의 동시에 멈추는데 거의 이 두 분 희망님하고 레퐁님 좋아요. 아유, 희망님은 너무 선을 자꾸 넘어서 안 되겠어. 근데 이게 왜, 이게 타겟을 잡았는데 안 맞지? 너무 멀어서 그런가? 오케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좀 선 넘었어요. 예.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예, 통과. 레퐁님 선 넘었고. 자, 이제 한 발씩 쏠 테니까 통과하는 사람이 3등 할게요. 희망님하고 크리스님. 고!
고!
먼저 통과하는 사람이 3등. 하지만 노바탱크는 생각이 한다는 거.
크리스는 되게 멀리 있다.
오케이, 통과. 크리스님 배를 잘못 골랐어. 다음 게임 갑시다.
다음 게임.
마을로 고고.
크리스님 언제 와요? <laughs>
자, 다음 게임은 상자 쌓기 게임.
혼자 쌓기.